시험 준비 오래 했지. 결과가 좋았던 적도 있지만 늘, 늘 마지막에서 미끄러졌지. 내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그땐 정말, 정말 다 놓고 싶었어. 그때 친구가 약을 줬어. 공부가 잘 된다며. 그냥 피곤할 때 버티는 약인 줄 알았는데 결국 그게 마약이었더라. 아침에 부엌 갔다가 냉장고 메모를 봤어.
반찬이랑 밥 해뒀어. 오늘 하루도 잘 이겨내보자.
오늘도 잘 이겨내보자. 그 한 줄이 날 멈춰 세웠어. 회복은 어느 날 갑자기 오지 않아. 하지만 오늘도 한 걸음, 아주 작지만 분명히 나아가고 있어. 무너졌던 내 삶에 다시 시작이란 단어를 꺼내게 해준 곳이 있어. 그곳은 바로 함께 한걸음센터.